삼 번 과제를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되어 있는 도면은 다음과 같고요. 자, 돌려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조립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일 번 부품은 다음과 같고요. 이 번 부품은 다음과 같이 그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처음에 일 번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서 Standard 아이피티 하시고요. 자, 일 번 부품을 보면 특징이 여기에 잘 나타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심은 여기다 둘 것이고요. 먼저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. 원이 알이 육이니까 십이 파이고요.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려서요. 선을 여기 위쪽으로 어, 지금 한 이십육 밀리미터니까요. 한 요 정도 되겠네요. 수직해 두시고, 자, 탄젠트로 이 선과 이 선을 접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자르기를 이용해서 끊습니다. 그리고 호를 하나 그리셔야 되는데요. 호가 여기에 이렇게 호가 져 있어요. 그런데 이 호는 이 호와 여기는 접선을 이루고 있죠. 자, 이렇게 그리면, 어, 모양이 좀 틀렸네요. 다시 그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뭐가 그려야 되냐면요. 선을 하나 이렇게 대충 그려 놓으시고요. 여기에 호를 그려야겠죠. 자, 이 점하고 이 선에 이런 호가 그려집니다. 이 호의 접선은 여기에 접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호에 좀 이렇게 틀어지니까요. 어, 자르기를 이용해서 이쪽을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구속 조건을 잡으셔야 되는데 치수로 잡으면 되겠죠. 자, 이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이십육 밀리미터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선에서 이 호까지, 자, 여기 보면 원이 나오시면 여기에 치수 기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십삼 밀리미터가 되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또 어떤 조건이 있냐면요. 요 끝에서부터 이 호까지 거리가 여기도 원이 나올 때 잡으셔야 되는데 지금 원이 나오지 않아요. 그죠? 원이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센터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가 음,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 요 센터까지 거리가, 어, 사십삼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. 사십삼 밀리미터. 자, 근데 얘가 구속이 지금 안 잡혀 있는 게 어딘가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아, 이 R이 안 잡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니까 이 R 값이 저, 어, 도면에 몇으로 되어 있었냐면 삼십삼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치수를 이렇게 움직여서 보기 좋게 해주시고요. 자, 이것으로 스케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돌출을 할 건데요. 자, 가운데 평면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는 십육 밀리미터가 되어 있으니까 십육 밀리미터라고 엔터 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다시 원점에서 보시면, 자, 여기 엑스, 와이 평면이 다시 보일 겁니다. 자, 이 평면에서, 어, 에프 칠을 누르시면요, 단면이 보일 거고요. 이 단면에서 보면 절단 모서리를 투영하겠습니다. 자, 이 절단 모서리에서 선이 하나 이렇게 가고요.
이렇게 갈 거고요. 수평선. 그 다음에 offset을 이용해서 간격 띄우기에서 이 선에서부터 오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, 이런 선들은 지우시면 되겠죠. 필요 없는 선들이니까 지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르기 이용해서 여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얘를 연장을 시킬 거고요. 연장시키시고요. 그 다음에 치수가 들어가 있죠. 요 선하고 요 호의 사이 거리는 지금 오 밀리미터가 주어져 있습니다. 또한, 어, 이쪽 높이가 중심에서 십구 밀리미터 나와 있으니까요. 요 중심에서 여기까지 십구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개의 폐곡선이 잡혀 있기 때문에 얘도 돌출할 수 있고 얘도 돌출할 수 있죠. 자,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, 자, 이 안에 폭이 팔 밀리미터니까요. 돌출해서 이 안쪽을 대칭으로 해서 팔 밀리미터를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차집합이겠죠? 확인됐습니다. 자, 에프 사로 돌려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구멍이 나 있으니까 우리가 구멍 뚫기로 하겠습니다. 자, 구멍 뚫기 할 때 이런 원이 있으면요. 자, 여기서 동심을 해주시고요. 이미 위치 잡고 요 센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파이가 몇으로 되어 있냐면 육 파이로 되어 있네요. 육 파이 전체 관통이고요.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. 에프 사로 보면, 어, 물체가 이렇게 놔두셔야 되니까 요 점이겠, 아, 요 점이 아니고 요 점이겠네요. 자, 이 점을 어떻게 해요? 어, 현재 view를 view에 맞춰 주시고요. 또한 여기 공일 번이 돼 있으니까요. 스케치에서 이쪽에다가 스케치, 어, 뭐죠? 어, 문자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놔두시고요. 지금 얘는 삼 번 과제니까요. 공삼으로 해주시고, 자, 이 크기는 가운데고, 그 다음에 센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놔두시고 얘를 육으로 하겠습니다. 육 확인. 여기서 삼 밀리미터겠죠? 자, 삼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거는 가운데에 있는 게 좋으니까요. 치수로 이렇게 구속을 하셔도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지금 요 정도 나와 있으니까요. 한 십팔 정도 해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치수에서 요 점하고 요 점 찍으셔서요. 여기도, 어, 중간쯤이다 그러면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엠보싱을 이용해서요. 프로파일 선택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음각이고요. 밑으로 들어간다. 깊이는 영 점 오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크기는 지금 도면에 안 나와 있는데요. 어, 아마, 어, 감독위원이 얘기하거나 아니면 한 육 밀리미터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깊이도 한 영 점 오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부품의 재질은 파란색으로 할 거고요. 하늘색.
하늘색으로 정리를 할 거고요. 또한 부품의 뭐죠? Property는 물리적 성질을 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왜 그러냐면 나중에 어, 체적을 계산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요. 자, 삼 번 끝났으니까 저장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부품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세로 그리기에서 Standard 아이피티 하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을 하나 그리시고요. 요 점도 그리시고 호를 하나 그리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이 선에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중심이 아마 움직일 거예요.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치 조건, 요 점하고 요 점은 일치하고 있다. 치수로는 요 알이 오네요. 요 알은 오고요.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 나와 있네요. 자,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십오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. 자, 돌출할 건데 얘도 가운데 평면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는 지금 도면에서 팔 밀리미터 되어 있네요. 그러면 팔이라고 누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원점에서 엑스와이 평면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에프 칠을 보면요. 자, 여기에 뭘 하나 그리시면 되냐면요. 절단 모서리가 아니고 이번엔 형상투영을 요 한 선만 해주시고요. 자, 선 그리기로 이용해서 아, 직사각형이 아니고 선이고요. 자, 이 선에서 가다가 여기서 호가 그려지죠? 호가 하나 그려지고요. 그 다음에 요 선에 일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수평이라는 조건에서 이 점하고 이 점은 수평하고요. 그 다음에 치수에서 어, 요 선에서부터 여기 호까지 거리가 팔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. 팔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알은 사니까요. 여기 사 주시고요. 사. 자, 완전 구속이 됐고 폐곡선이 됐으니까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. 자, 가운데니까 얘도 어떻게 될까요? 어, 대칭으로 해주시고요. 합집합이고 두께는 육 밀리미터가 되어 있네요. 육. 이렇게 해서 확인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뭘 하나 더 해야 되냐면요. 여기 보면 원통이 올라왔죠. 여기 몇 파이죠? A라고 되어 있으니까, 자, 조립된 도면을 보면 이곳이니까 육이니까 편측으로 영 점 오에서 어, 오 파이가 필요하겠네요. 자, 여기 스케치 해주시고요. 에프 칠 누르면 원점이 보이니까요. 이 원점에서 오 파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좌우로 십육 밀리미터니까요. 돌출해서 자, 여기서 좌우로 십육 밀리미터가 필요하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모델링이 마무리가 됐으면 얘는 노란색으로 할 거고요.
자, 노란색으로 할 것이고 부품에서 I property는 물리적 특성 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 확인. 자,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요, 다음과 같이 제가 그렸던 일 번 과제, 그 다음에 이 번 과제가 될 거예요. 자, 이제 조립도를 그리기 위해서 저장을 됐으면, 자, 새로 그리기 위해서 standard 아이에이엠 조립도를 작성하는 거고요. 자, 배치에서 먼저, 음, 삼 다시 일 번을 가져와야겠네요. 삼 다시 일 열기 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에프 사로 돌리셔서요. 자, 다음과 같이 도면을 그릴 거니까요. 자, 취소하고 여기다 놔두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취소 키 누르시고, 그 다음에 view를 현재 view를 view에 맞춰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에프 사로 돌려서 이렇게 보시고 물건이 제대로 됐나 확인해 주시고 home view로 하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 부품 삼 다시 이 번을 가져와야겠네요. 이 번 이렇게 가져왔고요. 자, 얘는 중심이 서로 맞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C 치면 구속 조건이죠. C 쳐서 얘의 중심과 얘의 중심은 일치되어 있습니다. 그죠? 네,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정면도에서 보시면요, 이렇게 영 점 오가 떨어져 있어요. 나중에 얘를 돌릴 수 있게 하겠다는 거죠. 자, 에프 사 돌리시고요. 자, 두 번째 구속 조건은 이 면과 에프 사 돌리셔서요. 이 면은, 어, 붙으면 안 되겠죠. 얘도 영 점 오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. 확인해 주시면, 자, 이게 좀 보시면 이렇게 떨어져 있죠. 이렇게 떨어져서 움직일 건데요. 자, 이 도면처럼 똑같이 하기 위해서는 이 평면이 어디에 돼야 될까요? 이 바닥면하고 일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여기서, 자, 첫 번째 과제에 보면 원점이 있을 거예요. 자, 이 평면이 보이죠? 이게 X, Z 평면이고요. 자, 그럼 구속 조건에서 각도 조건을 이용해서, 자, 두 면이 볼 건데, X, 어, Z 평면과 이 평면은 하나의 각도가 영 도라고 해주셔야 평면이 되거든요. 만약에 여기서 내가 사십오 도라고 하면 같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십오 도를 몇 도? 영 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에 과제, 어, 공개 과제 삼 번, 어, 조립도까지 마무리 됐고요. 나중에 큐라에서, 어, 쌓아 올릴 때는 서포트나 이런 걸 고려하셔서 이렇게 놔두면 안 되겠죠. 어, 필요한 모양대로, 어, 눕혀놓고 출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서 과제 삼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